오늘은 다이소의 저렴하고 실용적인 추천 제품 몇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매직 스펀지. 세제 없이 물로만 찌든 때나 물때를 제거하는 제품이에요. 가격은 천 원에 스무 개가 들어있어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가스렌지에 찌든 때는 제거하기 힘들죠? 매직 스펀지를 한번 사용해 볼게요. 물을 묻힌 뒤 쓱쓱 닦아주면 끝! 가볍게 닦아줘도 깨끗하게 제거가 되네요. 가스렌지 뒤에 주방 타일에 찌든 때도 제거해 줄게요. 간편하게 청소가 끝났어요. 화장실 수전에도 얼룩얼룩 물때가 많이 끼죠? 여기에도 사용해줬더니 반짝반짝 깨끗해졌어요. 편하게 청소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. 쏙쏙 뽑아 쓰는 비닐봉투 정리함. S 사이즈와 M 사이즈가 있는데 저는 종량제 봉투 넣을 거라 M 사이즈로 사왔어요. 생각보다 단단한 정리함과 종류별로 구별할 수 있는 스티커가 있어요. 열어보면 중간에 끼우는 판이 하나 들어있네요. 마트에서 장보고 사용했던 종량제 봉투가 정리가 안 되어 지저분하죠? 봉투를 잘 접은 후 판을 중간에 끼워 정리함에 넣어주면 돼요. 봉투가 조금 커서 한 번에 잘 안 뽑히지만 요령이 생기면 괜찮을 것 같아요. 깔끔하게 정리 끝! 너무 좋아요. 아쿠아슈즈. 여러 컬러와 디자인이 진열되어 있었어요. 사이즈별로 있고 가격은 오천 원, 삼천 원 이렇게 있더라고요. 저는 몇 번 안 쓸 거라 삼천 원짜리 두 개를 구매해봤어요. 깔끔한 디자인에 신축성 있는 가벼운 원단으로 되어 있어요. 밑창은 고무로 되어 있어 미끄럽지 않을 것 같아서 좋아요. 두께는 이 정도로 많이 두껍지는 않아요. 오천 원짜리 아쿠아슈즈는 고무 밑창이 조금 더 두꺼웠어요. 두꺼운 걸 원하시면 이걸 구매하시는 게 좋아요. 신축성이 있어 신기에도 편하고 고무바닥이 있는 양말을 신은 것 같아요. 여성용은 색상도 파스텔 톤으로 이쁘네요. 계곡에 가서 한번 사용해봤어요. 일단 바닥은 미끄럽지 않아서 좋았는데 약간 각진 돌멩이들을 밟으면 발바닥이 조금 아팠어요. 저는 계곡에서 써서 그렇지만 워터파크나 수영장, 바닷가에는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. 집에 와서 물에 씻어서 말리니 금방 마르더라고요. 이 정도 가격에 놀러가서 잠깐씩 사용하기엔 너무 좋은 가성비 제품이에요.
접이식 테이블. 야외 캠핑이나 피크닉 가서 사용하려고 구매해봤어요. 접이식이라 휴대나 보관이 편한 제품이네요. 펼치면 가로 육십 센티미터, 세로 오십오 센티미터로 쓰임이 좋을 것 같은 사이즈예요. 제한 하중은 오 킬로그램이니 참고해주세요. 제가 갔을 땐 아이보리 색상도 있었는데 그냥 때 안 탈 것 같은 색상으로 구매했어요. 손잡이가 있어서 들고 다니기도 좋아요. 펼치면 테이블 다리가 여섯 개가 딱 보이네요. 이 다리들을 사이드에 보이는 조그만 구멍에 딱딱 끼워주면 아주 간단하고 빠르게 테이블 조립이 끝나요. 조립 끝! 아주 간단하죠? 컵이나 비닐을 걸어둘 수 있는 다용도 걸이도 보이네요. 간단히 점심을 먹으려고 삼 인분 음식을 올려뒀는데 사이즈가 딱 맞아요. 사용 후엔 접어서 이동하기도 편하고 무게도 가벼워서 부담없이 들고 다닐 수 있어요. 부피도 줄어드니 트렁크 한쪽에 넣어뒀다가 필요할 때마다 꺼내 써도 좋을 것 같아요. 평소에도 집에서 간이 테이블로 사용해도 되고 사용하지 않을 땐 정리해두면 되니 너무 편하고 실용적인 제품이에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더 많은 추천 제품을 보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잊지 마세요.